안녕하십니까, 정성중고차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BMW 5 그란투리스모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5GT 차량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5 시리즈랑은 아예 다른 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7 시리즈를 기반으로 만들었고 SUV와 세단을 합쳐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내 뒷자리 공간은 엄청나게 널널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정말로 좋고요. 연비까지 훌륭하면서 지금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고스트 도어도 들어갈 뿐더러 계기판도 변경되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실내 제가 사진 하나 띄워드릴 건데요. 안드로이드 내비가 14.9인치로 정말 와이드한 게 장착을 해주셨고요. 전차주분이 차량 입고 전에 에어서스와 sunshade, 고질병인 DPF까지 완벽하게 정비하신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불러드릴게요. 2014년 9월에 출고됐으며 16만 2천 킬로 주행했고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또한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 판매 금액 1,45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둘러보시죠. 전면부는 라이트가 변경됐기 때문에 adaptive LED 라이트가 적용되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색상은 약간 카본 블랙 색상인데 네이비빛을 조금 더 띄고 있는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5GT랑 정말 잘 어울리는 색상입니다. 라이트 LED이기 때문에 시인성 정말 완벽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전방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본네트, 범퍼, 흠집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측면부 넘어와서 앞타이어 잔여량까지 한번 볼 건데요. 앞타이어 잔여량은 60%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경미한 생활기스 정도 있고요. 앞 펜더부터 뒤 펜더까지 쭉 보시면요. 문콕도 지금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스트 도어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문을 살며시 닫았을 때 쏙 빨려 들어가는 거 볼 수가 있었고요. 네 쪽 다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뒤쪽 타이어 잔여량 50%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기스는 생활기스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넘어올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때문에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후면부는 빵빵한 SUV 차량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현재에도 전혀 꿀리지 않는 디자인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가운데 후방 카메라, 그리고 문 여는 방식은 제가 항상 설명드렸죠. 5GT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그냥 전동 트렁크만 한번 개폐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내장재 정말 깔끔하고요. luggage 스크린 보여지고 있고 아래쪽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아래쪽으로는 각종 수납 공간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확실하게 작동 잘 되고 있었고요. 지금까지 5GT 외관 살펴봤습니다. 실내 만나보시죠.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시트 컨디션 완벽합니다. 키로수 연식 대비해서 뿐만이 아니라 진짜 신차급 상태를 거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네, 시동 걸었을 때 특유의 디젤음은 나지만 상당히 조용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시동 잘 걸렸습니다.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십니다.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16만 2,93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계기판 변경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크루즈 컨트롤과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핸들 안쪽으로도 정말 깔끔한 핸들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넘어올 건데요. 아, 이게 메인이에요. 14.9인치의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이고 그냥 기본으로 봤을 때는 ID6를 보는 듯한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앱을 들어가시게 되면은 각종 어플리케이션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 화질 매우 선명하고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요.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요. 각종 공조기 버튼, 즐겨찾기 버튼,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시트, 그리고 차키는 두 벌 보유하고 있고요. 두 개의 컵홀더와 전자식 기어봉, armrest 공간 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다 보유 중이고요. 네, 위쪽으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 작동 확인해 볼게요. 네, 썬루프까지 작동 확인해봤고요. 매끄럽게 소리 없이 잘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2열 넘어갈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공간 정말 널널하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으며 2열 시트 컨디션도 완벽합니다. 네, 2열 armrest와 각종 수납 공간 있고요. 지금까지 55GT 차량 외관 실내 살펴봤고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음 일정하게 잘 들려지고 있었고요. 이 차량 5GT 차량, 안드로이드 내비와 그리고 완벽한 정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었죠. 네, 저희 정성중고차에서는 정말 세밀하고 정밀하게 검수하고 시운전 완료 후에 이렇게 차량 판매 영상을 올리는 것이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은 채널입니다. 그리고 오셔서 구매를 안 하셔도 좋으니 구경이라도 오시면은 제가 커피 맛있게 대접해드리니까요. 구경이라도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아우디의 A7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라이트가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앞뒤 라이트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은 A7 50 TDI 콰트로 사륜 모델입니다. 요즘 겨울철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사륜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16년형 15년 7월에 출고된 차량이고 키로수는 11만 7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운전석 앞펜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며 미세누유나 누유 또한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차량은 정말 많은 남성분들이 드림 카로 꿈꿔왔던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A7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알 거예요. 이 등급은 50 TDI 정도급은 돼야 정말 옵션도 달라지면서 탈만하다 생각되시는데요. 그리고 이 차량은 실내 브라운 시트와 그리고 휠은 신형휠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키도 두 벌 보유 중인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 1,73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금액 정말 많이 내려왔어요. 올 초 중순까지만 해도 2천 초중반대를 호가하던 차량인데 지금 1,000만 원 후반까지 내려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 전면부부터 라이트 상태 한번 둘러보시죠. 네, 라이트 보이시는 것처럼 페이스리프트가 적용된 라이트입니다. LED 라이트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백화 현상이나 기스 전혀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와 그 아래쪽으로 안개등 커버가 정말 멋스러워요. 이거는 일반 A7이랑 다릅니다. 안개등 커버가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거는 조금 더 스포츠성을 띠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등급에만 들어가는 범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릴 쪽도 보면 정말 깨끗해요. 물때 자국이나 기스도 지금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네, 앞쪽으로 보시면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측면부로 넘어올 건데요. 이 차량은 측면부가 상당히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쿠페형 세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이 C필러부터 뚝 떨어지는 라인이 섹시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 타이어 잔여량 70% 80% 남아있는데요. 타이어 대박입니다. 피렐리 P Zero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전차주분이 차에 돈을 아끼지 않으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휠 컨디션은 경미한 생활기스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뒷타이어 잔여량도 볼 건데 뒷타이어 잔여량 60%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에 휠 컨디션도 경미한 생활기스 정도 있는데요. 깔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지금 손잡이 쪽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 주차를 하고 내렸을 때 문을 열고 닫기 편하게 이렇게 frameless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제 후면부로 넘어오실 건데요. 후면부 제가 전동 스포일러를 지금 작동을 시켜놨습니다. 전동 스포일러 작동을 시켜 놓으면은 이렇게 위쪽으로 스포일러가 자동으로 작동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전동 스포일러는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으니까요. 편리하게 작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은 앞에 라이트도 정말 매력적이지만 이 테일 램프 또한 정말 이쁘거든요. 그래서 전기형 모델의 이 테일 램프만 변경해서 타는 차량들이 정말 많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 양쪽에 머플러 팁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신차가가 워낙 높다 보니까 옵션 정말 많이 들어갔는데요. 전동 트렁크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A7 2열은요 폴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프 치시는 분들 골프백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내장재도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요. 네, 이어서 실내 영상으로 만나보시고 실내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시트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고요. 실내 내장재 또한 정말 관리를 잘해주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3.0 6기통 디젤 차량이고요. 연비는 10km에서 12km, 3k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네, 3000cc 6기통 디젤이기 때문에 2000cc보다는 조금 더 중저음의 엔진 사운드가 들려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방음도 상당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디젤인지 가솔린인지 모를 정도로 지금 진동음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도 장착되어 있고요. 네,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11만 7,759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지금 계기판 전면부에 보시면 제가 지금 기능을 하나 켜놨는데 이 차량은 ACC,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기 때문에 앞차 간의 거리를 맞춰주는 기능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사용감은 조금 있지만 이 정도면은 핸들 컨디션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좌측 하단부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고 핸들 좌측편에는 트립 리모컨, 우측에는 핸즈프리와 핸들 열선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지금 정품 MMI 보여지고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매우 선명하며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전방 카메라도 지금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아우디 차량을 구매하실 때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이 MMI죠. 작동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매끄럽게 잘 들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에어컨과 공조기 버튼들 보여지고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driving mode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각종 메뉴 버튼들, 두 개의 컵홀더와 두 개의 키, armrest 공간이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 블랙박스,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입니다.
네, 썬루프까지 정상 작동해봤는데요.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2열 설명드릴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상태도 정말 훌륭한데요. 가운데 쪽에는 독립식 공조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2열에 탑승하신 분한테 조금 더 편의성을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열 공간도 생각보다 상당히 널널해요. 헤드룸도 쿠페형 세단이어서 조금 좁을 줄 알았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앉아 있어도 부족함 전혀 없다고 느껴지고 있고요. 지금까지 A7 차량 외관 실내 만나보셨고 이제 제일 중요한 엔진음 들으러 한번 가보시죠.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음 정말 정숙하게 잘 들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네트를 닫았을 때는 조금 더 정숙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 만나보신 차량 아우디 A7 50 TDI 콰트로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페이스리프트된 A7이 이 금액까지 내려왔다. 메리트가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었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아니더라도 다른 차량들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